이 차 방정식부터 시작할게. 우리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긴 애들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해. 이렇게 생긴 친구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요 형식으로 생기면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해. 그 뜻은 뭐냐면 문자에 대한 식, 이 차식이 살아 있어야 되고 등호가 있어야 돼. 어, 방정식이라고 하면 등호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차식, x에 대한 이 차식이라고 하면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이 차식을 모두 찾으래. 이 차 방정식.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등호 있으면 요거 일 번 이 차 방정식 되는 거예요. 이 번도 어, 우리 좌변으로 다 옮겨. 좌변으로 다 옮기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고 해서 동류항까지 정리를 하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고 해서 x에 대한 이 차식이 또 살아있네. 여기. 음, 얘도 이 차 방정식 되는 거야. 삼 번도 언뜻 보면 아, 이 차식 살아있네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정리를 한번 해볼게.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다 이항시킬 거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해서 어, 여기 좌변에 있던 애들, 아니, 우변에 있던 애들을 다 좌변으로 옮겨서 동류항 정리를 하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는 사라져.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해서 이 차식이 사라지니까 요거 일 차식밖에 남지 않아. 그럼 이 차 방정식이 안 돼요. 자, 사 번은 우리 요거 <clears throat> 곱셈 공식에서 많이 봤었지. 이거 뭐라 그래? 음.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x에서 마이너스 x, 그 다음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해서 전개하면, 곱셈 공식으로 전개를 하면 x에 대한 이 차식 살아있으니까 얘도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의 해는 무엇일까요? 라고 나와 있어. 우리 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로 대입해서 참이 되는지, 그럼 그 참이 되는 게 x값이라고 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이 차 방정식, 우리 일 차 방정식의 해는 한 개였어. 그럼 이 차 방정식의 해는 몇 개? 두 개야, 두 개. 그치? 어, 뭐 또는 뭐라고 해서 해를 두 개를 구해줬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X값이 정해져 있어. 이 정해진 x값을 여기에다가 그대로 대입만 해서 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등호 기준으로 여기를 좌변이라 그러고 오른쪽을 우변이라고 하는데, 좌변에 일단 영 넣었을 때 값이 거짓이 나왔대. 그럼 우변에 어, 영이니까. 그럼 두 번째는 음, 일 한번 넣어볼게. 그럼 여기에 일 넣어보는 거야. 일의 제곱. x 대신 일 넣는 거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이는 얼마 나오는지. 일의 제곱. 이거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계산해주면 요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삼이니까 영 된단 말이에요. 이거 참 돼요. 참. 요거 영이니까. 그쵸? 자, 이 한번 넣어볼게. 그럼 이의 제곱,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이는 영. 음, 요거 계산해보자. 그럼 얼마? 이의 제곱은 사, 마이너스 삼이 육, 플러스 이는 영. 어, 얘랑 얘랑 더해도 육이네. 더하기 육 빼기 육 해주면 영 나오니까 어머, 얘도 참이네요. 삼 넣어볼게요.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이는 영. 삼의 제곱은 구, 마이너스 삼, 삼은 육, 구, 삼, 삼은 구 더하기 이는 영. 어, 얘는 이가 나온다. 이. 그러면 좌변은 이고 우변은 영이니까 이거 뭐다? 거짓이다. 그래서 참이 되는 값은 일하고 이 두 가지가 있네. 그치? 그래서 이차 방정식의 해 두 개, x는 일 또는 x는 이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삼 번 마찬가지로 삼 번 마찬가지로 x값에 대입해서 풀이해주면 되는 거예요. x값에 대입해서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부터 그대로 대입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주면 얘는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일 안 되네요. 그쵸? 영 넣으면 영의 제곱은 이 곱하기 영. 오, 이거 영 되네. 영. x는 영. 일 넣어볼 거야. 일의 제곱은 일, 이 곱하기 일은 이, 일 안 되고 이 넣어볼게. 이의 제곱은 사, 이 곱하기 이 하면 얘도 사. 어, 그럼 x는 이에서 두 가지. 음. 해 두 가지. 이런 식으로 넣어서 계산 대, 대입해서 풀면 돼요. 이 번도 마이너스 일부터 넣어볼 거야. 자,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일 해주면 영이야. 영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해주면 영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해주면 영 되니까 어, 요거 x값 마이너스 일. 또 해서 영부터 대입해서 그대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에 영 대입하면 얘는 일, 여기 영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돼, 안 돼? 안 되지. 어. 요거 영 안 되고 일부터 대입해서 요거 x값 풀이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딱 대입해서 푸는데 언제까지 대입을 할 거야? 어, 그래서 우리 인수 이 차 방정식을 풀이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배웠었어. 여러 가지 방법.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는 뭐를 이용한대? 인수분해를 이용한대. 인수분해. 음. 자, 인수분해가 다 되어 있으면, 이런 친구도 인수분해가 다 되어 있고, 잘 들어. 그 다음에 인수분해 잘 되어 있고 여기에 는 영이라고만 할 때만, 는 영이라고만 할 때만 어, 해당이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는 사라고 하면 요거는 그대로 쓰죠, 쓰지, 써주면 안 돼요. 어, 요거 는 영이라고 돼 있으면 이거 부호 반대로 나와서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 요렇게 해 두 개 구해주면 된다 그랬어. 자, 얘도 x는 마이너스 사 또는 x는 어, 요런 건 뭐라 그랬어? 이분의 일이라고 해서 분수꼴로 나타내 주라 그랬어요. 그쵸? 음. 자, 얘는 x는 영 또는 x는 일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구해주라고 했습니다. 그쵸? 이렇게 해서 음, 인수분해해서 푸는 방법이 있었어. 인수분해하는 방법. 그러면 얘도 얘도 이 차 방정식을 푸, 풀으라고 하면 뭐부터 해주면 돼? 인수분해부터 해주면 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 음, 다 좌변으로 옮겨. 우변에 아무것도 안 남게. 그 다음에 어, 오, 이, 십 해주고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곱해서 십이고 합해서 삼 되는 거 나왔네. 그럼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이라고 해서 x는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오 또는 x는 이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어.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지? 얘 같은 경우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이항시켜야 돼. 플러스 구 엑스 이항시키면 플러스 십은 영. 그 다음에 동류항 정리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은 영. 음. 자, 그 다음 여기서 인수분해 해주면 안 돼. 다 이의 배수니까, 이의 배수니까 이로 다 나누, 이로 다 나누는 거야. 이로 나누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라고 해서 얘도 오, 일은 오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더하면 육 엑스가 나오니까 x 플러스 오, x 플러스 일이라고 해서 x는 마이너스 오 또는 x는 마이너스 일 부호 반대로 해서 이 차 방정식 해 구해주면 된다고 했어. 음.
얘네도 다 분배 법칙. 이거 분배 법칙 할 수 있어야 돼. 삼 학년이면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지. 이거 이항시킨 다음에 요 모양으로 만들어. 이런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인수분해 해주면 되는 거야. 얘도 분배 법칙해서 좌변으로 몰고 다 어, 동류항 정리하고 해서 인수분해 모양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음. 자, 그리고 그리고 음. 어, 나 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라고 해서 어, 요거 이, 이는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음. 그럼 어, x는 이 또는 x는 이, 어, 똑같은 답이 두 개가 나왔네. 그치? 음. 두 개가 나오면 해가 중복된다라고 해서 이 해를 중근이라고 했어. 왜냐면 이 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라 그랬어? 두 개라고 해서 x는 뭐 또는 x는 뭐 이렇게 두 가지를 구했잖아. 근데 해가 한 개밖에 안 나왔단 말이야. 근데 중복되는 해다라고 해서 뭐라고 써준다? 중근이다라고 했어. 그러면 이 중근은 어디서 나오느냐? 중근은 어디서 나오느냐? 얘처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자, 요거 잘 보면 요거 제곱수 삼이야. 삼, 일 곱해서 두 배 해주면 중간 숫자가 나와. 그럼 요거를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라고 해서 곱셈 공식 일 번에서 배웠단 말이야. 그럼 얘는 x는 마이너스 삼 요렇게 나와요. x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얘는 두 개 다 x 마이너스 삼이니까 중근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차 방정식을 풀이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중근을 갖는 거, 어, 완전 제곱식 찾아주면 되는 거야. 이거 제곱수 없어. 제곱수 없어. 제곱해서 십 되는 게 없으니까 얘 탈락. 음. 얘는 제곱수. 얘도 제곱수가 없네. 얘도 탈락. 음. 얘는 그대로 하면 안 되고 는 영으로 끝나야 되니까 다 이항시켜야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는 영. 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 어, 제곱수는 이. 이의 두 배 해주면 어, 얘 되는구나. 이렇게 찾아주면 되고. <clears throat> 얘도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팔 엑스 이항시키면 플러스 일은 영. 여기서도 동류항 정리하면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음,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해서 요거 제곱수 삼, 요거 제곱수 일 곱해서 두 배, 삼, 일은 삼의 두 배, 어, 얘 되네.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다 라고 하면 요거는 중근을 갖는다라는 얘기야. 한 문제만 풀어볼게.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영이래. 제곱수 오, 제곱수 일, 이 일의 제곱이니까 곱해서 두 배 하면 나오면 어 얘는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라고 나온단 말이야. 그럼 x는 플러스 오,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어, 중근이다 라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볼 거야. 문제. 자, 그리고 우리가 인수분해를 했어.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이 있잖아. 이런 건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이란 말이야. 이럴 때는 우리가 뭐를 이용을 한다? 제곱근을 이용을 한다. 제곱근. 제곱근 뭐라 그랬어? 루트랑 제곱이랑 만나면 루트를 이렇게 벗을 수 있다라고 했어. 근데 우리 방정식의 등호가 있잖아. 등호. 여기를 좌변이라고 했고 여기를 우변이라고 했어. 여기에 루트를 씌우면, 루트를 주면 여기도 당연히 루트를 줘야 되는 거야. 줬으면 똑같이 줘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나 얘 x제곱에 제곱을 벗기기 위해서 루트를 줄 거야. 좌변에다가 루트를 요렇게 줘. 좌변에 루트 주면 우변에도 루트를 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음. 루트 제곱 벗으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요렇게 된다라고 했지. 어. 근데 루트 팔 요거 그대로 써주면 안 돼. 왜냐면 루트 팔은 루트 팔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고 이렇게 고쳐줘야 돼. 어, 그래서 이차 방정식 해 몇 개라 그랬어? 두 개라 그랬어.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x는 플러스 이 루트 이라는 거, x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는 거 해 두 개 요렇게 나온다라는 뜻이야. 자, 이 번. 이 번 같은 경우도, 이 번 같은 경우도 요거 아까 다른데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항시키면 되잖아. 이항시키면 오 엑스 제곱은 어, 부호 바꿔서 십이야. 여기도 제곱 지우려면 루트, 루트, 왼쪽에 루트 줬으면 오른쪽도 루트 주면 돼. 그쵸? 음. 하기 전에, 하기 전에 <clears throat> 이항시켰으면 먼저 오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그쵸? 오로 먼저 나눠주면 x제곱은 이라고 해서 먼저 나오고, 그 다음 루트, 루트 씌우면 제곱 루트 벗으면 x는 루트 이인데 해가 두 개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준다라는 얘기야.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마찬가지. 이항시키면 사 엑스 제곱은 칠인데 어, 아까처럼 바로 루트 씌우면 안 돼요. 어, 뭘로 나눠줘야 돼? 사로 나눠줘야 돼. 사로 나눠서 x제곱은 사분의 칠 이렇게 만든 다음에 루트, 루트 씌워주고 음, 제곱 나오면 x는 루트 사분의 칠에 플러스 마이너스 해 두 개니까. 근데 얘도 그대로 냅두면 안 돼. 왜냐면 분모가 무리수기 때문에 유리화를 해줘야 돼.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칠이라고 해서 요거 루트 벗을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풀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 번도 제곱근 이용을 하는 거야. 뭐뭐의 제곱이라고 돼 있으면 루트 씌우면 벗을 수 있다고. 그러면 좀 크게 쓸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팔이라고 돼 있으면 여기에 루트, 루트 요렇게 씌운다 그랬어. 그러면 요렇게 벗고, 음, 그러면 벗으면 x, 엑스 마이너스 삼은 루트 팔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요렇게 된다 그랬어. 그럼 나 x값만 구해야 되니까 얘 이항시키면 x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항시키면 삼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이라고 쓰고, 아까 루트 팔은 뭐라 그랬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해서 해 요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얘도 요렇게 이항을 시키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이 루트 루트 씌우세요. 그럼 루트 제곱 벗어서 x 플러스 이는 루트 이의 플러스 마이너스, 얘 이항시키면 x는 마이너스 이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사 번은 어 요거 먼저 <clears throat> 이항시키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이항시키면 십, 이로 나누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오, 루트 루트 씌우고 엑스 마이너스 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항 또 시키면 x는 마이너스 오 이항시키면 그냥 플러스 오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해서 요렇게만 써주면 이차 방정식 풀이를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얘는 뭐냐면 얘는 우리가 요렇게 돼 있는 거, 뭐 요런 식으로 돼 있는 걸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푸는 거야. 얘 한번 해볼게. 어, 여기다 쓰자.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은 영이라고 돼 있지? 응. 그러면 나 아까 완전 제곱식처럼 이렇게 고쳐서 쓸 거야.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까지는 그대로 냅두고 얘는 이항을 시키는 거야. 마이너스 십. 이항 가면 마이너스 십 부호 바뀌지. 그럼 얘는 <clears throat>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줄 거야. 요거 반 하면 얼마야? 사. 어. 이분의 일 마이너스 팔을 반으로 쪼갤 거야. 반으로 쪼개면 사인데 그거의 제곱수, 사의 제곱수를 여기다 써주는 거지. 십육이라고 써주는 거지. <clears throat> 그러면 좌변에 십육을 더해줬어. 그럼 우변에도 똑같이 십육을 더해줘야 되거든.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이야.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거 제곱수 사니까 는 요거는 마이너스 십에 플러스 십육 해주면 육 요렇게 되니까 이거 아까 지금 배웠던 거잖아. 루트 루트 씌우는 거. 음. 엑스 마이너스 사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얘만 이항시키면 x는 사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해, 해, 이렇게 하면 <laughs> 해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한 번만 더 해볼게. 이 번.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하면 얘만 먼저 이항시키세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는 이 되는 거고 요거 반으로 나누면 일, 그거의 제곱은 일. 그치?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그럼 <clears throat> 좌변에 이를 더해줬어. 그러면 우변에도 똑같이 이를 더해주는 거야. 그러면 요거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고 고치고 는 삼 루트 루트 씌우면 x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에 얘만 이항시키면 x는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해 두 개 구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clears throat> 지금 몇 가지 배웠니? 세 가지 배웠어. 이 첫 번째 인수분해. 두 가지 배웠나? 음. 첫 번째 인수분해. 인수분해에서 해 구하는 거, 안 되면 제곱근에서 구하는 거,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서 해서 구하는 거까지 배웠고, 이것도 저것도 다 안 된다라고 하면 뭐? 근의 공식이라는 공식에 바로 대입해서 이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했어. 근의 공식은 뭐야? 어, 이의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돼 있어. 이거 아주 중요해. 이거 계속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중요하단 말이야. 음.
자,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을 풀려면 그대로 대입해주면 돼. 우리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라고 해서 a, b, c 이렇게 다 나와 있잖아. 그럼 일 번 한번 볼게. 일 번에 a는 일, b는 칠, c는 마이너스 이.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이 곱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라고 해주면 요거 그대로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칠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요거 안에 거 계산만 해주면 얼마? 사십구에서 마이너스 팔만 빼주면 루트 사십일. 이렇게만 계산해주면 끝이야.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끝이란 말이야. <clears throat> 이 번 한 번만 더 풀어볼게. 이 번 A는 일, B는 마이너스 육, C는 마이너스 사. 어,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b, 플러스 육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c라고 돼 있지, 그치? 응. 그러면 요거 이분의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에서 십육 빼면 사, 사십육을 빼면 얼마지? 이십이네. 루트 이십. 음. 그러면 요거 그대로 써주면 안 돼. 약분해줘야 된단 말이야. 약분, 약분. 그러면 일은 이, 이, 삼, 육, 삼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 여기 안에도 <clears throat> 루트 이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 루트 오를 루트 이십이라고 하잖아. 그럼 얘를 이 루트 오라고 고치면 얘도 이 은 이, 이 은 이 해서 루트 오. 이게 답이야. 이게 답. 음. 여기가 짝수면 약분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홀수면 약분이 안 되지만 이거 근의 공식 그대로 넣어서 대입해서 풀이해주면 되는 거야. 음. 그리고 활용 문제 같은 거는 일단 활용 빼고 이제 문제 할 수 있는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